한 해의 마지막 즈음에 우리 대강절 두 번째 주일을 맞이했습니다. 오늘 우리의 삶을 멈추고 제자들을 산으로 부르셔서 산에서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신 산상수훈의 결론의 말씀을 함께 나누게 됐습니다. 결국 예수님이 이 땅에 많은 말씀들을 주셨지만 오늘 나누게 되는 마태복음 5장, 6장, 7장의 말씀은 제자들에게, 우리들에게 직접적인 그러한 삶의 가르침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7장에 와서 성도들의 삶에 주옥 같은 말씀을 주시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앙하지만 사실은 부닥치는 많은 이웃들 속에서 어떻게 살아야 하느냐라고 할 때 7장은 1절에 이렇게 시작을 합니다. 비판하지 말라. 판단하지 말고 정죄하지 말아라. 그럼 어떻게 해야 됩니까? 구하라. 하나님께 구하고 아뢰고 기도해라. 그리고는 이웃을 향하여 대접하라 라고 하는 12절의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결국 믿음의 삶은 우리가 받은 그대로 이웃들에게 나누어주는 그러한 삶입니다. 그래서 7장 12절의 말씀은 황금률이라고 합니다. 많은 율법과 선지자의 말씀이 있지만 아주 엑기스와 같은 황금과 같은 그러한 말씀이고, 너희가 남에게 대접을 받고 싶냐? 대접을 받고 싶으면 너희도 대접을 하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하나님이 주시는 삶을 혼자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함께 누리는 복이 황금과 같은 삶이고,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재물을 땅에다 묻어두고 쌓아두는 것이 아니라 이웃들에게 나눔으로 하늘 창고에 쌓아지는 은혜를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이제는 13절서부터 오늘 본문의 말씀은 성도의 삶이 구도의 삶인데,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따라 살아나가는 우리의 삶이 어떤 삶이 되어야 하는가를 역시 세 가지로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 첫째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두 번째는 거짓 선지자를 삼가라고 하는 말씀이고, 마지막은 반석 위에 각자 자기의 집을 건축하라고 하는 그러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 삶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의지를 따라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길도 두 길이 있고 나무도 두 나무가 있고 또 집도 모래와 반석 위에 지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는 천국에 들어가는 성도의 삶은 어떠한 것이냐? 오늘 우리가 한 해를 마감하고 예수님의 오심을 기다리며 다시 처음으로 돌아가서 우리에게 주시는 첫 번째 말씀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오늘 이 설교를 들으시면서 이건 우리가 들어가냐 마냐라고 하는, 넓은 길이 있고 좁은 길이 있으니 네가 양자택일해라, 그런 말씀이 아니올시다. 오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명령하신 것입니다. 너는 좁은 문으로 들어가야 한다 라고 하는 명령입니다. 지금 네가 살고 있는 길이 넓은 길이라면 방향을 바꿔서 너의 길을 좁은 길로 가라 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단순히 내가 참고해야 될 말씀이 아니라 오늘 말씀은요, 그대로 따르고 순종해야 되는 가르침입니다. 오늘도 넓은 길이라고 하는 건 그냥 가는 길입니다. 물이 흐르듯 그냥 내버려두면 가는 그러한 인생길이고 너무나 편안합니다. 그냥 표류하고 물길 따라가면 살아가는 그러한 인생의 길이고, 우리가 잘 아는 대로 그 끝은 멸망입니다. 그러므로 넓은 길로 가다가 그냥 그대로 표류하고 흘러가고 남들 사는 대로 많은 사람이 가는 길로 그렇게 가다가 멸망하는 자, 그 사람 너무 많다고 하는 얘기죠. 그러나 오늘 너는, 제자가 되기를 원하는 너는, 예수님이 산위에 불러 모아놓고 너희들은, 오늘 예배당에 모인 성도들은 좁은 길로 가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는 이미 좁은 길로 들어선 사람들입니다. 이 좁다고 하는 얘기는 오늘 본문도 얘기하지만 협착합니다. 불편합니다. 그렇지만 오늘도 그 길을 가는 이유는 뭐예요? 그 길의 끝이 생명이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끝을 알고 이쪽 길로 가면 멸망의 길, 이쪽 길로 가면 생명의 길이라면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은 넓어서 그리로 들어가는 사람은 많다. 그러니 너도 그 길 따라가라라는 얘기가 아니잖아요. 오늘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협착하고 찾는 이가 적지만 너는 생명의 길로 들어가라 라고 하는 예수님의 명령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길은 생명의 길이고, 이 땅에서 제자의 길을 시작하면 좁은 길로 들어간다고 졸업이 아니라 시작입니다. 여러분, 문은 뭡니까? 문은 열고 들어가서 시작하는 거예요. 많은 분들이 나 세례받았으니까 이제 신앙생활이 끝이다. 절대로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문을 열고 들어가고 그 길을 따라 가다가 끝까지 가는 자에게 영생과 구원의 은혜가 있는 줄을 믿습니다. 그렇다면 우리의 삶이 그냥 내버려두는 인생길 속에서 방향을 바꿔야 좁은 문으로 가지 않겠습니까? 그걸 우리 교회는 수없이 회개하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일러주시고 있습니다. 회개는 여러분, 길을 바꾸는 것입니다. 넓은 길로 가던 사람이 좁은 길로, 아, 이 길이 가면 안 되는 길이구나, 방향을 전환하는 것이 회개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이 넓은 길로 유혹합니다. 다른 사람들도 다 그렇게 하는데요. 그렇게 우리가 합리화합니다. 그러나 오늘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너 다른 사람 따라 사는 게 아니라 자기를 부인하고 죄를 벗어버리고 네 생각대로 살지 말고 오늘 내가 너에게 일러준 내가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니 나를 따르라. 내가 양의 문이라. 그렇게 말씀함으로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생명의 길을 살아나가는 이들입니다. 여러분, 좁은 길은 생명의 길입니다. 좁은 길은 나는 양의 문이라 말씀하신 예수님을 따르는 길입니다. 그리고 생명에 이르는 유일한 길입니다. 여기저기 길이 많고 다양한 이 세계 속에서 천국으로 가는 유일한 길은 오직 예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하신 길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성탄이 귀한 것이고, 예수님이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말씀하셨습니다. 누구든지 내가 문이니 그리로 들어가면 구원을 받는 것이고, 내가 온 것은 양들에게 생명을 얻고 꼴을 먹고 풍성한 삶을 살기 위해서 왔다면, 오늘도 우리의 신앙의 시작은 예수 따라 들어가는 것입니다. 오늘 수없이 많은 말씀을 들어왔지만 좁은 길로 들어가라 라고 하는 명령에 순종하시는 행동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누가복음은 이걸 조금 바꿔서 13장 24절에 좁은 문으로 들어가기를 힘쓰라 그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힘써야 되는 이유가 뭡니까? 그 길로 가려면 우리가 불편한 것도 많고 벗어버려야 될 것도 많고, 어떤 경우 고행의 길이라면 내 생각엔 이런데요. 그러면 너 힘들더라도 네 생각을 버리고 자기 뜻, 마음 원하는 대로 살지 말고 오늘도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 때 그것이 좀 힘들다 할지라도 그 길이 생명의 길임을 믿고 오늘도 좁은 문을 통과하여 생명의 길을 향하여 한 걸음 한 걸음 도상 길에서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복된 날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오늘 제자들에게 주시는 말씀은 이 가는 길을 계속 가기 위해서는 유혹과 고난을 물리치고 삼가야 될 것들을 끊으라고 하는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라고 하는 말씀도 명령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왔다고 끝이 아니라 여러분 문에 들어왔으면 끝까지 가야 하지 않겠습니까? 계속 가는 동안에 오늘도 많은 사단 마귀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중단하게 하고 또 편하게 넓은 길로 가게 합니다. 그럴 때 오늘 예수님은 이미 아시고 제자들에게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선지자 중에도 거짓이 있고 교사 중에도 거짓이 있고 교 중에도 사이비가 있고 광명한 천사로 가장한 이들이 있을 때 오늘 이 거짓 선지자들은 누구냐? 여러분, 표현을 예수님이 이렇게 해주셨습니다. 양의 옷을 입고 나오는, 양의 옷을 입었다라고 할 때 겉은 똑같다는 얘기입니다. 그들도 주여 주여 부르고 21절에 보면요, 그들도 이적을 행하고 그들도 삶 속에 예수님을 이야기하는 거짓 위장이 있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참 제자의 길은 거짓과 참을 구별하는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물론 끝에 가서 열매를 보면 알 수 있다는 얘기죠. 여러분도 직장에서 물건을 만들고 마지막에 검수를 하는 것이 완성이요, 포장되기 전에 그걸 마지막 검수한다면 많은 이들이 주여 주여 부르지만 주의 뜻대로 행하지 않고 마지막 주님이 심판관, 검수관이 되고 재판관이 되어 판결할 때 끝에 가서 이건 불량이다, 멸망의 길로 가게 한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래서 사도 요한은 요한일서 4장에 사랑하는 자들아, 영이라고 해서 다 믿지 말고 오직 영이 하나님께 속하였나 분별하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가는 길 분별하며 가야 합니다. 거짓 선지자들이 오늘도 우리한테 태클을 걸고 우리로 못 가게 한다면, 어떤 유혹이 오고 고난이 오고 병이 온다면 때로는 열매를 맺기 위해서 그것을 전지 잘라내고 절단해야 될 결심도 있을 것입니다. 그렇지만 그 모든 것들 가운데 삼가라 하신 것도 역시 명령이라면 여러분, 하지 말라는 것 하지 말아야죠. 입학했다고 졸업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지 말아야 될 모든 것들을 하지 않을 때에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오늘 중간 16절에 이런 말씀을 하시네요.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결과를 보면 안다는 얘기죠. 여러분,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딸 수 있습니까? 엉겅퀴에서 무화과 따겠습니까? 결국은 눈으로 볼 때는, 겉으로 볼 때는 똑같은 것 같지만 속은 노략질하는 이리 같은 가짜들이 우리를 미혹하게 하고 넘어지게 한다면 마지막에 가서 멸망하는 자들의 무리는 중간에 멈춤, 가던 길을 멈추는 그러한 이들이 있다면 오늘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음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나가며 수많은 정보의 홍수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많은 거짓 뉴스, 요즘 유행하는 가짜 뉴스, 이런 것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우리의 지침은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올 한 해 우리에게 말씀을 읽고 듣고 지키는 교회라고 하는 표어를 주셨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여러 정보를 통해서 세상의 것을 알기를 원하고 듣고 또 거기에 많은 시간을 할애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오늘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다시 한번 네가 잘 자라나려면, 너 건강하고 영이 살려면 하나님의 말씀을 먹어야 됨을 말씀하는 것이고, 오늘도 근본은 말씀에 뿌리 내린 시냇가에 심겨진 나무가 좋은 열매를 맺을 수 있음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 땅에 많은 거짓 선지자들이 마지막 때가 될수록 성도를 넘어뜨리고 미혹하고 하나님의 교회를 훼방하고 온갖 사이비들이 참인 것처럼 더 많은 이단과 더 많은 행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를 훼방합니다. 이러한 때에 다시 한번 예수님께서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라고 하는 말씀에 거기에 호기심도 갖지 말고 삼가라 라고 하는 얘기는 잘라내고 절단하고 끊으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받아들이시면서 믿음의 길을 끝까지 정진하시는 복된 제자의 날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마지막 세 번째는 이와 같이라고 하는 말로 가시나무가 포도를 엉겅퀴가 무화과를 따지 못함같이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것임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좁은 길에 들어섰다면, 거짓 선지자들을 삼갔다면 우리의 삶의 마지막은 아름다운 열매 맺음입니다. 오늘 예배하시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시기를 축복합니다. 마지막 주님 앞에 설 때에 열매 없음도 불쌍하죠. 넓은 길로 가서 멸망당하는 사람도 불쌍하지만 우리가 열심히 열매를 구했는데 빈 무화과 나무라면 주인이 얼마나 실망하시겠습니까? 시장에서 뭔가 먹을 게 있나 그랬더니 아무런 열매가 없다면 어찌하겠습니까? 오늘도 시냇가에 심기어지는 것도 중요하지만 공급받는 것도 중요하지만 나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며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하지만 마지막에 가서 아름다운 결실, 열매를 맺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이 설교를 하며 오늘 참 무서운 19절의 말씀을 읽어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름다운 열매를 맺어도 되고 안 맺어도 되는 게 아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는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얼마나 무섭습니까? 여러분, 마지막은 심판 아닙니까? 그러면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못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내년에는 좀 잘해보겠습니다. 3년 유예 기간이 있을 수 있겠죠, 과원지기에게도. 그렇지만 그 결국의 마지막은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은 좁은 길에 들어가는 입문도 중요하지만 마지막 결과인 아름다운 열매도 참 소중한 것입니다. 바라기는 오늘 주님이 이 땅에 제자들을 불러 놓아놓고 너희들은 이렇게 좋은 나무가 돼서 큰 열매를 맺어야 된다고 말씀하지 않으셨습니다. 어느 순간 뭔가 결산을 하게 될 때에 우리는 항상 결과를 가지고 이 얘기를 해야 되니까 거기에 크다, 적다라고 하는 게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교회도 큰 교회, 적은 교회 이렇게 얘기를 하고 열매도 큰 열매, 적은 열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 주님이 제자들에게 원하시는 건 큰 열매가 아니라 아름다운 열매입니다. 아름다운 열매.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가 맺힌다고 할 때 여러분, 아름다운 열매는 어떤 것이겠습니까? 우리가 세상의 경제를 가지고 생각하는 큰 나무라는 건 이해가 돼요. 아유, 100배의 결실을 거뒀네, 많은 것을 얻었네 라고 했을 때 여러분, 제자들의 생각은 오늘 천국이 이루어지면 누가 큰 자지? 그렇게 물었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은 노상 길에서 천국에서는 누가 큰 자입니까? 토론했습니다. 예수님 마태복음 18장에 이런 말씀하셨죠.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그이가 천국에서 큰 자란다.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건 어린아이와 같은 그러한 심정이 결국은 좋은 열매를 맺는 것이라면 오늘 여러분들에게 아름다운 열매라고 하는 제목의 설교를 드리며 마지막 마무리하는 결론은 이렇습니다. 여러분, 아름다운 것 예수 그리스도십니다. 예수 그리스도 그분에게 접붙임할 때에 우리는 아름다운 이 땅에서의 예수님의 삶, 열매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걸 알고 있던 바울은 로마 교인들에게 로마서 11장 17절에 이렇게 말씀하죠. 돌 감람나무인 네가 그들 중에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은 자가 되었은즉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좋은 나무에 아름다운 열매가 맺는다면 좋은 나무이신 예수님께 접붙임해야 합니다. 붙어 있어야 된다는 얘기죠. 여러분, 큰 일을 하신 분은 예수님은 12제자를 오늘 12제자 채 완성하지도 않은 그 제자를 앉혀놓고 오늘 하나님의 나라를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다면 돌 감람나무인 네가 접붙임이 되어 참 감람나무 뿌리의 진액을 함께 받아 라고 하는 말씀으로 예수님과 하나 되고 좋은 나무이신 예수님께 붙어 있을 때 그 가지에서 아름다운 행실, 아름다운 열매가 맺혀짐을 말씀해 주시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5장 5절은 이러한 말씀을 우리에게 주십니다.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니라 말씀하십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예배가 폐하면 한 해를 결산하는 당회를 하게 됩니다. 이 12월을 지내면서 우리의 마음이, 또 우리 교회 같은 경우 나이 드신 분들이 많기 때문에 이 12월을 살아나가며 내 인생의 12월을 되돌아보게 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푸르던 나뭇잎들 다 땅에 떨어집니다. 앙상한 가지만 남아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저 나무가 죽었나. 푸른 모든 것들이 아름다운 그 낙엽이 되어 땅에 다 떨어지면 죽음의 연습입니다. 당연히 그 나무의 열매는 따서 창고에 드리겠죠. 물론 겨울이 지나고 내년에 또 새싹이 피어 거기서 열매가 또 새롭게 맺혀지겠지요. 그러나 오늘 우리가 아름다운 열매라고 하는 말씀을 이렇게 들으면서 내 삶의 열매를 하나님 앞에 내놓습니다. 나무와 같이 난 아직까지 푸른 나무야 그렇게 생각하는 5월과 6월을 살아나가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우리가 이 12월을 지내며 난 정말 하나님 앞에 어떠한 열매인가 라고 하는 나 자신을 하나님 앞에 들여놓게 됩니다. 그러면서 오늘 사도행전에 나오는 아나니아와 삽비라를 여러분들에게 예로 소개해드리고 싶습니다. 참 좋은 교인이었습니다. 누구보다도 헌신적인 일꾼이었습니다. 또 그에게는 하나님 앞에 일하고자 하는 욕심도 있어서 존경과 사랑을 받고 싶은 마음에 자기 밭을 팔아서 물론 일부는 감추었지만 전부인 것처럼 사도 베드로에게 가지고 나왔습니다. 오늘 그러한 헌신에 대해서 오늘 하나님의 사람 베드로는 사도행전 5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아나니아야, 어찌하여 사단이 네 마음에 가득하여 네가 성령을 속이고 땅값 얼마를 감추었느냐 물으십니다. 아마 이 아나니아야 라고 하는 말에 자기의 이름을 집어넣어야 되겠죠. 정말 존경과 사랑을 받고 교인들에게 인정을 받고 싶어하는 마음에서 라고 할 때 오늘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합니다. 아니, 절반도 안 바치는 사람도 있는데 절반이라도 라고. 그건 큰 것을 기대하는 사람들의 계산 속에 있는 얘기죠. 오늘도 생명의 길에 들어선 사람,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살겠다는 이들 가운데 오늘 아나니아와 삽비라의 마지막은 여러분 오늘 본문으로 얘기하면 멸망이었습니다. 멸망. 오늘 그의 삶은 생명의 문, 거룩한 영원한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길이 아니라 오늘도 그의 삶은 죽음으로 마감하게 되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개인의 아름다운 열매도 그렇겠지만 오늘 뒤에 마지막 비유로 들려주신 집에 대한 비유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두가 다 큰 사람이 되기를 싶어서 대가라고 하는 말을 쓰죠. 나 이 집에 제일 크다라고 할 때 어떤 분야에서 제일 크기를 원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겉으로 지어진 대가 겉모양을 원하시는 게 아니었죠. 그 삶의 기초가 뭐냐라고 했을 때 모래냐 반석이냐라고 하는 것을 물으시고 우리 주님이 내린 결론은 반석 위에 지은 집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아름다운 열매가 가정 가운데는 반석 위에 세워져야 함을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반석은 무엇입니까? 반석은 말씀입니다. 말씀 위에 집을 지은 이마다 하나님은 오늘도 아름다운 열매로 결실하게 하십니다. 사람들은 기초야 어떻든지 간에 모래 위든 무슨 상관이 있느냐, 겉모양만 외형만 갖추고 주여 주여라고 큰 소리로 부르며 기적과 능력과 이적을 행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라는 겉에 드러난 외형을 이야기하지만 오늘도 우리 주님은 반석 위에 지은 집으로 산상수훈의 말씀을 마감하시며 오늘 20절 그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라고 하는 말씀으로 마감해 주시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한 해를 마감하며 다시 한번 나, 또 우리 가정, 우리 교회가 하나님 말씀 앞에 섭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열매로 주님 앞에 온전히 결실되어지기를 원합니다. 무릇 함께 좁은 문으로 들어가 믿음의 길을 시작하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이요, 이 땅을 지나가시며 많은 거짓과 유혹이 있다 할지라도 그것들을 삼가시고 좋은 나무 예수님께 접붙임하셔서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복된 주님의 제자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기도드리시겠습니다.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하신 주님, 올 한 해도 연사의 관을 씌워주셔서 우리의 밭고랑과 우리의 삶 속에서 열매를 맺게 하시고 우리의 행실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게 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가 많은 부분 주의 이름을 의지했고 주의 이름을 불렀는데 그렇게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라 하늘에 계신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가 들어가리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주님, 우리가 한 해를 돌이켜보며 또 내 안에 오시는 주님을 모시며 주의 뜻대로 살았나 돌이켜보게 하시고 우리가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좋은 나무에 접붙임한 예수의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 오늘도 우리의 가는 길 주께서 길 되어 주셨사오니 주님과 동행하게 하여 주시고 온갖 유혹과 사단과 이단과 거짓 교사들을 삼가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믿음의 길, 불법을 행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거룩을 이루어 나가는 복된 성도의 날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한번 말씀이 반석이 되게 하시고 말씀이 내 인생의 노정기가 되게 하시고 말씀만 쫓아 하나님이 원하시는 아름다운 열매로 주 앞에 드려지는 성도, 하나님의 가정, 하나님의 제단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거룩한 제물로 우리가 주 앞에 드려지기를 원하오니 주님, 우리의 신앙, 우리의 삶을 보고할 때마다 주님 열매로 알리라 하신 주님의 심판대 앞에 온전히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찬송가 459장.